오십오 페이지 유제 이 다시 칠 번 문제 봅시다. 자, 지금 이걸 풀어래. 자, 봐봐. 자, 아까 얘기했던 거 다시 한번 얘기할게. 로그는 밑이 다르면 계산하기 힘들다. 그래서 밑을 통일시키는 작업을 좀 잘해야 된다. 하나는 이, 하나는 육, 하나는 십이. 택도 없지. 근데 봐봐, 여기가 마침 또 x, x, x네. 그러면 우리 공식 중에 이거 기억나나? 로그 a에 b 있을 때 이거 두 개 위치 바꿀 수 있었지. 그럼 위치 바꾸면 로그 b의 a 분의 일 이렇게 하는 거. 됐지? 자, 그래서 이 원리를 이용할 거거든. 그러니까 위치 바꾸면 역수치 하면 된다고 그냥. 이해됐나? 자, 그럼 그게 공식입니다. 자, 그러면 이거 두 개 위치 바꿀래. 그러면 역수치 하면 되니까 분의 일이니까 원래 걸로 다시 돌아오겠지. 즉 로그의 x의 이. 자, 요렇게 된다라는 거지. 이해됐나? 자, 그 다음에 얘는 로그의 x의 육 그리고 로그의 x의 십이는 이 이렇게 됐지? 해설지도 이렇게 돼 있었을까 이거. 됐지? 근데 이제 해설지는 이렇게 돼 있는 건데 내가 왜 해설지를 보지 말라고 하는 거냐면 내가 말한 거의 핵심은 방금 그거였다. 밑이 다르면 로그 계산이 힘들어진다고. 그러니까 왜 이렇게 하는지 이유를 알고 해야 된다고. 안 그러면 이제 너네가 문제마다 다 어떻게 풀지 막 헷갈린단 말이야. 그래서 똑같은 해설지랑 풀이를 하더라도 이유가 안 적혀 있단 말이야, 해설지는. 그러니까 접근 방법이 안 적혀 있으니까 내가 웬만하면 보지 말라는 거다. 이게 도움이 안 된다는 거지. 그냥 맹목적으로 그냥 어 그렇게 하면 되네 되네 이렇게 하고 넘어가 버리니까 자기가 계산할 때도 트레이닝이 안 된다 이거 이게. 자, 그래서 이렇게 일단 하는 거고, 목적은 밑을 통일시켜야 된다라는 거예요. 보통 계산을 할 때 로그는 그래야지 계산이 쉽다라는 걸. 자, 그래서 밑을 x로 다 통일시킬 수가 있다라는 거지 지금 상황 자체가. 자, 그러면 이제 계속 할게. 자, 로그 x에, 자, 로그의 덧셈은 진수끼리 다 곱하는 거지. 자, 이게 십이니까 십이, 십이 곱하니까 백사십사지. 요렇게. 자, 는 이 요렇게 나옵니다. 됐나 여기까지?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 우리가 뭐 마저 풀어봅시다. 그러면 로그의 폼이제 지금 우리가 지수의 폼으로 바꿀까? 그럼 x의 이 승 이렇게 될 거고 백사십사 요렇게 나오겠네. 자, 따라서 x값은 풀마 십인데 조심, 마이너스는 자동 탈락이제. 어, 왜냐면 진수가 양수여야 하니까. 됐나 여기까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 자, 여기는 문제는 양수 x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어, 이 말 안 적어줘도 된다. 어차피 말 없어도 지금 상황이 이게 지금 타이핑이 적혀있단 말은 x는 양수 먹고 들어가는 거다 무조건. 어, 이거 양수 x 갖고 말할 할 필요 없습니다 이거. 됐지?